네, 안녕하세요. 레츠고 Bears입니다. 이공이삼 Kbo 전반기를 마친 상황에서 이제 한 주간의 휴식기를 통해 선수들은 꿀맛 같은 휴식과 재정비를 하고 있는 동안 저는 두산 베어스의 전반기에 관해 주관적인 평가와 성적 또 지표를 보며 간단한 전반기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선발, 불펜, 타자편으로 총 세 차례로 나누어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세 편 모두 두산 팬으로서 재미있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작년과 올해 어, 전반기 성적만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 작년은 삼십육 승 사십육 패 이 무로 승패 마진 마이너스 십을 기록하면서 좀 전반기를 칠 위로 마감하게 되었었던 반면에 올 시즌은 사십이 승 삼십육 패 일 무로 어, 승패 마진이 플러스 육이에요. 그래서 삼 위에 지금 랭크돼 있죠. 뭐 작년과 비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, 작년에는 뭐 구 위 한 시즌이고 너무 못했던 시즌인데 그때보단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어, 반문을 가지는 팬분들도 있겠지만 올 시즌이 이승엽호의 첫 시즌이었고 이승엽호가 뭐 지금 구 연승 하면서 굉장히 좀 분위기와 사기가 올라가 있지만 사실 선임 과정부터 걱정 반 기대 반으로 팬들의 반응도 정말 양쪽으로 극명하게 또 나뉘기도 했고, 또 시즌이 들어가면서 선발이 전혀 장착이 오선발이 안 되면서 위기들도 굉장히 많았던 걸 생각해 보면 어 진짜 전반기 삼 위로 막판 구 연승을 하면서 굉장히 최고조의 분위기로 마친 것은 한편으론 다행이면서 진짜 두산 팬분들이라면 너무나 기뻐할 만한 지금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생각하는 올 시즌 전반기 반등 포인트, 좀 전환 포인트를 꼽아보자면 어, 역시나 뭐 투수진을 안 꼽을 수가 없겠죠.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반등 포인트는 딜런 선수에서 브랜든 와델 선수로 교체가 되면서 부터라고 시작할 수 있겠는데요. 어, 원래 처음에는 알칸타라, 그 딜런, 곽빈, 최원준, 김동주 선수로 이제 오선발을 구축해서 시즌을 시작하려고 했던 이승엽 호였는데, 어, 딜런 선수가 개막 직전에 이제 머리 부상 여파로 이탈하게 되면서부터 사실 좀 꼬인 것 같거든요. 뭐 그러면서 최승용 선수가 이제 그 자리를 나왔고, 물론 저는 선발진이 진짜 고생 많이 했고 전반기 동안 그 어려움 속에서 잘 이겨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것은 뭐 선수 개개인의 탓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고 모두 다 자기 역할은 해줬다고 생각을 하는데, 딜런 선수가 전혀 자기 외국인 투수로서의 어, 자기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면서 하나 둘 이제 탈도 나고, 뭐 곽빈 선수도 허리 때문에 말소되기도 했고, 뭐 김동주 선수도 사월까지는 정말 놀라운 투구를 보여주다가 이제 좀 중반에 체력적인 그런 부분도, 사실 이 선수도 풀타임 첫 시즌이잖아요, 올 시즌이. 그래서 좀 그런 어려움들도 있었고, 이제 그렇게 계속해서 조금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게 오다가 이제 딜런 선수에서 브랜든 선수로 바뀌게 되면서 완전 다른 두산 베어스의 팀이 되어버린 것 같거든요. 이 브랜든 재영입 소식이 오피셜이 유월 십삼일에 나왔어요. 거의 두 달 넘게 외국인 투수가 없는 상태로 싸워왔다라고 보면 되시고, 그 자리를 이제 브랜든이 채웠는데, 그냥 자리만 채워줘도 사실 어느 정도 괜찮은데 두산 입장에선 굉장히 안 좋아할 수 있는데, 아, 정말 네 경기 나와서 뭐 이 승 일 패 네 차례 모두 퀄리티 스타트 기록하면서 이알에이도 일 점 공사로 굉장히 낮고, 또 이 브랜든 효과가 좋은 게 무엇이었냐면 브랜든이 한 자리를 채워줌으로써 또 임시 선발로 계속 나왔던 그 최승용이 완전하게 불펜으로 전환하게 됐죠. 그래서 불펜의 depth도 강화되고 여러 가지로 이게 일석삼조의 효과가 브랜든이 오게 되면서 여러 가지 두산에 긍정적인, 어, 영향을 미쳤다고 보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ace of ace 라울 알칸타라, 두산 베어스의 일 선발이자 진짜, 어, 전반기 너무 무시무시한 활약을 해줬는데요. 뭐 성적을 봐도 대부분 Kbo 전체 리그에서 뭐 일, 이, 삼 등 안에, 탑쓰리 안에 들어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, 어, 제가 정말 놀라운 건 라울 알칸타라 선수 열일곱 경기 나왔거든요. 그중에 퀄리티 스타트 열세 번이에요. 원래 지아이피는 뭐 영 점 구사고 삼진 지금 백칠 개 잡았거든요. 아, 진짜 무시무시한 <laughs> 선수입니다. 어, 삼 년 만에 다시 두산 베어스로 복귀하게 되면서 사실 일본에서 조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, 라울 선수마저 없었다면 아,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이 알칸타라 선수가 등판할 때는 확실하게 승수를 가져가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버텨줬기에 그래도 전반기에 두산 베어스가 이렇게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나. 사실 굉장히 숨은 공신 중에 가장, 어, 좀 인정해야 될 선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은 뭐 우리 곽빈 선수, 어, 명실상부 올 시즌부터는 이제 두산의 토종 에이스로 우뚝 올라서게 된 곽빈 선수고요. 사실 작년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지만 올해는 한층 더 성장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열두 경기 나와서 이알에이 이 점 공팔 그 성적도 팔 승을 올렸고요. 허리 통증 여파로 오월에 두 경기를 좀 제외하고는 모두 다 오 이닝 이상 피칭을 해주면서, 어, 굉장히 좋았고, 또 유월달 좀 어려웠을 때 연패 스토퍼로 나오면서 계속 두산이 그 연패에 빠지지 않도록 끌어주는 역할도 정말 잘 감당을 해줬고, 너무나 전반기에 좋았던 선수라고 보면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닝수예요. 이닝수가 육십오 이닝이거든요. 좀 이닝수는 조금 후반기에 좋아지면 더 좋을 것 같고, 어, 또 볼넷이 좀 너무 많아요. 지금 볼넷이 서른세 개거든요. 육십오 이닝에서 볼넷 서른세 개면 좀 많은 수치 같아요. 그래서 볼넷을 좀 더 줄이는데, 예, 후반기에는 좀 또 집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우리 최원준 선수 열네 경기 나와서 이 승 칠 패 이알에이 오 점 공팔을 기록했고요. 이닝은 칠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 던져줬고, 어, 피안타율이 다만 좀 이 할 팔 푼 삼 리로 다소 높은 부분들이 있죠. 근데 최원준 선수는 물론 뭐 구위도 좀 떨어진 느낌도 나고 좀 난타당하는 경기도 좀 잦았고 부진한 부분도 뭐 그 부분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. 뭐 인정하지만 아, 좀 억울해요 솔직히. 왜냐면 칠월 구일 최원준 선수 등판 마지막 경기죠. 키움전에는 뭐 승리투수 됐고 그때는 사 회까지 육 득점 지원을 받았, 받으면서 이제 승리투수 됐지만 그 경기 전까지 열세 경기 나와서 득점 지원이 일 점 사육이에요. 아, 일 점 사육, 열세 경기 평균이 일 점 사육이면 아, 이건 좀 <laughs> 억울하지 않겠습니까? 아, 뭐 겉으로 표현은 못해도 제가 최원준 선수였으면 미쳐버렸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뭐 타자들도 최원준 선수한테 굉장히 미안해하고 뭐 그런 모습들을 베어스티비에서 볼 수 있었는데, 후반기에는 승수도 좀 찾으면서 아무래도 보여지는 게 성적이고 기록인데 승수가 좀 쌓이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 그래도 좀 페이스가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작년보다 구위의 하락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다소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보여준, 부-, 보여준 부분도 그렇고, 뭐 아무리 이 선수 언더핸드 투수여도 구위가 떨어지면 상대 타자에게 공략당하기가 쉽거든요. 그리고 직구 알피엠도 백 가까이 하락한 것으로 좀 보아서, 어, 아무래도 파울로 연결되었던 그런 타구들이 인플레이 타구로 좀 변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, 그래도 막판에 일 군 복귀해서 좀 구위도 살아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좀 그런 장면들을 좀 증명했기 때문에 후반기에 승수도 쌓고 좀 더 안정적으로 자기 플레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김동주 선수 열한 경기 나와서 이 승 사 패 삼 점 삼일 이알에이 기록했고요. 아, 정말 김동주 선수는 올 시즌 전반기 두산의 정말 재발견입니다. 진짜 장차 두산의 미래 선발 에이스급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. 이십일 년 두산 이 차 일 라운드 픽으로 뽑힌 선수거든요. 그러니까 작년에 열 경기 뛴 게 고작 일 군 통산 성적이란 말이에요. 근데 아, 삼월에서 오월 달까지는 진짜 무서운 투구 내용을 보여주면서 아, 정말 이 선수 프로 이 년차 선수가 맞나 싶은 모습들을 자주 목격했어요. 그래서 기록 보면은 사월 달 두 경기 동안 이알에이 일, 이 점 일사, 그리고 오월 달 네 경기 이알에이 일 점 사오, 특히 사월 육일 날 첫 선발이었죠. 그때 엔씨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 칠 케이 경기는 어, 이 선수의 정말 화려한 임팩트 있는 데뷔를, 선발 투수로서의 데뷔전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. 또 오월 십이일 날에 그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이의리와의 맞대결에서 칠 이닝 무실점 오 케이 기록하면서 그때 진짜 잘 던지더라고요. 일단 김동주 선수는 피지컬이 너무나 좋고 그 높은 좋은 피지컬을 활용해서 릴리즈 포인트도 굉장히 높고 또 직구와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이제 여러 가지로 뭐 선발이 좀 불안정한 시기에 어, 이 선수가 계속 좀 무리해서 던지면서 아무래도 올 시즌이 첫 풀타임 시즌이기도 하고 그런 좀 여파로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한계를 드러낸 모습들도 그런 아쉬움도 보여줬지만 여전히 너무나 어리고 성장 가능성이 큰 선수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또 후반기도 굉장히 기대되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최승용 선수 선발과 구원을 오가며 정말 종횡무진 활약을 해줬죠. 뭐 지표상 성적은 이알에이 오 점 오일 이 승 육 패이지만 사실 팀의 사정을 위해서 뭐 선발, 불펜, 구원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잘해줬거든요. 사실 선발 투수가 불펜 갔다가 또 선발 가면 이 사이클, 리듬이 깨지기 때문에 사실 뭐 아무한테나 그렇게 하진 않죠. 근데 최승용 선수가 좀 어쩔 수 없이 그런 좀 궂은 일을 감당하게 됐고, 어, 또 저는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이 선수 첫 경기부터 사실 <laughs> 일과 삼분의 이 이닝 팔 실점이라는 그 엔씨전이었나요? 어, 굉장히 충격적인 시작을 하게 됐는데, 뭐 그래도 그 이후 선발 네 경기 연속 오 이닝 이상 삼 자책점 경기를, 어, 해주면서 뭐 승리 투수도 됐고, 언제든지 선발 자원이 빠졌을 때 선발을 메꾸는데, 어, 영순위라고 볼만한 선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장원준 선수도 빼놓을 수 없겠죠. 어, 오월 이십삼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이 군에서 장원준을 콜업해서 이제 등판을 했는데, 그 경기에서 물론 성적상으로는 오 이닝 사 실점을 했지만 득점 지원을 받으면서 이제 승리 투수가 되고, 연이어 한화 엔씨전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장원준 선수 지금 백삼십이 승 투수거든요. 어, 대투수죠, 대투수. 어, 진짜 그때 그 장원준 선수가 지금 뭐 구위나 뭐 예전 같은 기량은 물론 나이 때문에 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갖고 있는 경험과 또 양의지와의 배터리 호흡으로, 어, 정말 삼 승을 따졌던 그 시기도 장원준이 있었기 때문에 또 팀이 잘 버틸 수 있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두산베어스 전반기 선발 투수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, 다음에는 불펜 그리고 타자 계속해서 이어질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Let's go Bears!